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a evanđelja po Marku. Slava tebi, U ono vrijeme dođe Isus u kuću. Opet se skupi toliko mnoštvo da nisu mogli ni jesti. Čuvši to, Dođoše njegovi da ga obuzdaju jer se govorilo izvan sebe je. I pismoznanci što siđoše iz Jeruzalema govorahu Belzebula ima po poglavici džavolskom izgoni džavle. A on ih dozva pa im u prispodobama govoraše. Kako može Sotona Sotonu izgoniti? Ako se kraljevstvo u sebi razdijeli, ono ne može opstati. Ili, ako se kuća u sebi razdijeli, ona ne može opstati. Ako je dakle Sotona sam na sebe ustao i razdijelio se, ne može opstati, nego mu je kraj. Nitko dakako ne može u kuću jakoga ući, i oplijeniti mu pokućstvo ako prije jakoga ne sveže, tada će mu kuću oplijeniti. Doista kažem vam sve će se oprostiti sinovima ljudskima, koliki god bili grijesi i hule kojima pohule, no pohulili tko na Duha Svetoga nema oproštenja do vijeka, krivac je grijeha vječnoga jer govoraku duha nečistoga ima. I dođu majka njegova i braća njegova, ostanu vani, a k njemu pošalju neka ga pozovu. Oko njega je sjedilo mnoštvo i reknu mu, eno vani majke tvoje i braće tvoje tražete. On im odgovori, tko je majka moja i braća moja? I okruži pogledom po onima što su sjedili oko njega u krugu i kaže, evo majke moje evo braće moje tko god vrši volju božju on mi je brat i sestra i majka riječ gospođa 예수님, 하느님으로 선포되신 분이 지상 삶을 사셨습니다. 선한 일만 하시면서 공생활, 지상 생활을 하셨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의 공생활의 활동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셨고. 사람들을 회개로 이끄셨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누구인지 잘 이해시킬 수 있도록 하셨고 당신을 믿도록 하셨으며 어떤 누구도 할수 없는 환자들을 치유하시는 이적을 행하십니다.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많은 이적과 기적들은 그 어떤 누구도 할수 없는 일들을 그분께서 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도우셨습니다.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주님께서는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종교나 문화나 그 어떤 소속과 상관없이 모든 장벽을 넘어서서 도와주셨습니다. 심지어는 사회로부터 버림받고 사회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배척당하는 이들을 도와주셨고 혹은 추문을 일으키는 사람들까지도 도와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 속에 있는 그 악들을 쫓아내셨고 사람들을 해방시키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죽은 자들이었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으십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 앞에서는 어떤 불가능도 존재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분께서 가시는 곳이면 어디에서든지 어떤 식으로든지 당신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분을 존경했고, 찬미했고, 어떤 이들은 그분은 추문을 일으킨다, 라고 하면서 비난했고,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의 교리, 그분의 설교하는 방식을 통해서 매우 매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에게 있어서는 그분의 말씀은 아주 귀찮고 따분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 우리가 들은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비난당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선을 행하시는데 악을 통해서 이런 활동을 한다입니다. 즉, 착한 일을 하는데 악마의 힘을 빌려서 한다. 이것만큼 심각한 비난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착한 일만 하셨습니다. 그외 다른 일은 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이 모든 일들을 그들은 비난합니다. 이 율법 학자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법 학자들은 예수님이 악마와 협력한다. 그래서 악마의 힘을 빌어서 또 다른 마귀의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서 선한 일을 한다 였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들의 속임수였고 그들의 절, 질투의 절정을 보여주는 말이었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 착한 일, 사랑의 활동 자체를 그들은 역겨워하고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험담을 만들어냅니다. 험담의 생산 공장이라 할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험담하는 모습, 남들에 관해서 나쁜 말을 하는, 하고 있는 것, 무엇인가 좋은 일을 했습니다. 의로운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험담을 합니다. 개인의 이익을 따지지 않고 좋은 일, 혼신의 힘을 다해서 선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에 관, 이런 일을 한 우리들에 관해서 누군가가 험담을 시작합니다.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일 자체, 이를 비난하고 그 사람 자체를 비난합니다. 이렇게 되면 그런 착한 일을 한 사람은 굉장히 심각하게 상처를 입습니다. 특별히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착한 일을 혼 신의 힘을 다해서 했는데 나에게 상처를 입히는 험담을 한다. 이것만큼 심각한 상처는 없습니다. 10개명의 8번에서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 가르치셨습니다. 이웃에 대한 거짓 증언 하지 말라. 험담하지 말라. 예수님은 당신 자신의 진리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따라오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진리를 따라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진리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이러한 관계를 바탕으로, 즉, 진리와의 관계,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만이 우리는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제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진리에 바탕을 둔 관계야말로 미래가 있습니다. 이런 진리를 바탕으로 하지 않은 모든 관계들은 무너져 내립니다. 기초 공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카톨릭 교리서에서는 이 부분에 관해서 즉 10개명 8번째에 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 줘야 한다입니다. 카톨릭 교리서에서는 몇몇 행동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타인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고 사람들이 가진 좋은 의지나 좋은 충고에 상처를 입힐 수 있다입니다. 이러한 판단, 험담, 비판은 어떤 바탕을 두지 않은 즉, 식별되지 않은 함부로 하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은 이러한 함부로 하는 판단이야말로 이웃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다 라고 언급합니다. 즉, 누군가가 무엇인가 진리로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의 단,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있는데 그것을 진짜인 양 받아들입니다. 누군가가 누군가에 관해서 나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관해서 내가 증명해 보지 않고 알아보지도 않고 그것을 진리처럼 믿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나쁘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들은 이야기, 나쁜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진짜이냐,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도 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관해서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퍼트립니다. 이런 인포메이션을 계속 퍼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퍼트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기본 바탕, 즉, 확인하지 않은 말을 퍼뜨리는 험담 이것은 죄가답니다. 불행하게도 이런 예들은 우리들 주위에 지나치게 많이 확산되어 있습니다. 매일 듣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커피를 마시면서 서로 수다를 떱니다. 그러면서 함부로 수다를 떱니다. 함부로 험담을 합니다. 정확히 알아보지도 않고 식별되지도 않은 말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악에 관해서만 누군가에 관해서 악에 관해서만 말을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정의를 바탕으로 올바른 판단을 바탕으로 하는 말이 아닙니다. 험담을 할때 이유 없는 험담을 하죠. 다른 사람의 단점을, 다른 사람의 실수를 아주 부정적으로, 악으로, 즉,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이런 것들을 퍼트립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악을 행했습니다. 누군가가 잘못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나는 그것을 봤습니다. 그래요. 내가 봤고 내가 느꼈습니다. 나는 거기에 대한 증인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것은 생각하지 않고 긍정적인 것은 다. 잘라버리고 그 부정적인 내가 본그 잘못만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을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본 것을 퍼뜨리는 거죠. 아주 나쁜 단어들을 골라서 사용하면서 이것을 퍼뜨립니다. 이 부정적인 것을 퍼뜨리는 거예요. 그럼 이게 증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지니고 있는 긍정적인 좋은 면이 이제 다 사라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완전히 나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등 뒤에서 계속 내가 소은 때면서 소문을 퍼뜨리는 거죠. 이런 험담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드러내는 겁니다. 용기가 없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웃에 대한 연민도 사랑도 없는 상태로 부정적으로 험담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불행하기도 지나치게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누군가로부터... 험담의 대상이 되었다. 누군가 나에 관해서 나쁘게 말한다. 그럼 우리는 상처를 받지 않습니까? 죄는 이렇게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입힙니다. 내가 상처를 받았다면 나도 험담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나는 자꾸 이런 험담들을 만들어냅니다. 발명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관해서 험담을 합니다. 어떤 것도 알아보지 않고 확인하지 않고 아주 심각한 방법으로 예수님께 상처를 빕니다. 즉 진리 자체이신 그분께 상처를 빕니다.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진짜가 아닌 것을 그 사람에 관해서 나쁘게 말합니다. 그 사람의 긍정적인 것을 보지 못하게 하도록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자 마귀는요 이런 속임수의 아비입니다. 그래서 더욱 내가 거짓말로 누군가를 험담하면 험담할수록 그것은 늘어납니다. 죄는 더 늘어납니다. 이러면서 그 악마는 계속 이 사람을 유혹하고 이 사람은 악마와 협력하게 됩니다. 험담하고 비난하는 것은 누군가를 파괴해 버립니다. 어떤 모든 사람은 고귀함이 있습니다. 존엄이 있습니다. 함부로 이렇게 다룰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것을 했을지라도 인간의 존엄이 있습니다. 단순한 사람들, 노인들, 그런 말씀들을 했죠. 속담처럼 하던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에 관해서 덕담을 할줄 안다면 덕담을 먼저 하십시오. 덕담을 할게 없다면 입을 다무는 게 최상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누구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라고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판단한 대로 너희들도 판단받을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판단은 오로지 하느님만이 하시는 것입니다. 오로지 하느님만이 인간의 생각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계십니다. 그러나 제 안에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은 볼 수가 없습니다. 단지 하느님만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느님만이 유일하신 분으로서 내 안에 무엇이 있고 내가 지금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그분만이 아십니다. 내 아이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유일한 답을 아시는 분은 하느님이시고 내 존재의 상처를 그분만이 아시고 그것을 치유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하느님만이 아십니다. 하느님께서는 늘 나에게 새로운 기회의 가능성을 제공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서 길 잃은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단죄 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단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단죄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친히 시성을 하신 분은 예수님의 오른쪽에 묶였던 우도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함부로 판단하고 비판하고 험담하면서 그들을 용서하지 않고 우리들의 삶에서 그들을 삭제해버립니다. 많은 죄와 험담과 소문내기와 부정적인 이야기와 비난들, 그 이런 모든 것들의 근본 뿌리는 무엇일까요? 왜 인간은 자꾸 이렇게 험담하는 것일까요? 실제로 인간은 질투의 화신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시기의 화신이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잘 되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견뎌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들이 느끼는 그 기쁨을 똑같이 느끼면서 공유하지 못합니다. 시기와 질투 때문입니다. 즉, 나의 그 사람보다 못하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열등의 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남들에 관한 험담을 합니다. 비난을 합니다. 심각한 비난을 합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이 자기 자아가 파괴되고 있다는 것을 험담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험담할 때 자기 자신의 관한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험담을 하면 할수록 비난을 하면 할수록 실제로 그것은 자기 자신 내 부정적인 것을 계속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가지 못하는 모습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메주거리라는 이곳 이 장소는 특별한 곳입니다. 아주 특별합니다. 은총의 장소입니다. 40년 동안 이곳에서 실제적으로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성별이나 혹은 인종이나 언어나 문화나 종교를 가리지 않고 우리 모두는 똑같은 사람들이지만 이건 매주 거리에서 모두가 정말 모두가 하느님을 체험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아들과 딸임을 체험합니다. 이 거룩한 장소에서 사람들은 아주 쉽게 자신의 내면 깊은 존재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번 매주거리에서는 쉽게 우리들의 비천함을 인정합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그래서 고해성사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정말 그렇구나 내가 남들에 대한 험담을 했구나 남들을 비난했고 남들을 함부로 나쁘게 악의를 가지고 말했구나를 고백해야 합니다 이곳에서 성모님께서는 40년 동안 우리들을 초대하시는데 그것은 우리들의 삶의 질서를 매겨라입니다. 우리들의 혀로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고, 하느님께 찬미 드리고, 어떤 누구도 우리 혀로 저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이름을 주셨고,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이름과 성을 불러주십니다. 사람이 할수 있는 가장 위대한 변화는 우리 자신의 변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남들은 남들의 개인사 내버려 둡시다. 더 이상 험담하거나 비난하거나 코멘트 쓸데없는 코멘트 하지 맙시다. 단순히 우리들의 삶을 삽시다. 우리, 그런 험담이 아니라 우리 가정과 우리 자신으로 그손가락질하던 손을 우리 자신 쪽으로 향하도록 합시다. 주님께서 정말 내 삶에 만족하시는가? 내 자신이 내 자아에 만족하는가? 자문하고 하느님께 물어야 합니다. 험담하지 않는 사람 곁에 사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남들을 절대 비난하지 않은 사람과 함께 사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일인지요 이런 사람들은 함께 있을 때에는 풍요하고 내가 그 사람에게 환영받고 편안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나 만나기만 하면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 영원히 불편합니다. 떠나고 싶습니다. 그러나 만나면 늘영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영적인 이야기를 하고 덕담을 하고 기쁨을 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하느님의 뜻을 따르면서 살아가는 것이고 비난하지 않는 사람들 하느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형자매 여러분 우리 각자의 삶을 삽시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많은 탈렌트를 주셨습니다. 누구에게는 다섯 1 0지를 주셨고, 100개를 주셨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탈렌트들을 우리들 안에서 발견하고 개발하고 그것이 드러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들이 받은 탈렌트의 핵심은 하느님의 아들과 딸이며 우리는 하느님의 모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느님의 성전이라는 탈렌트입니다. 우리는 거룩함으로 불리움을 받았습니다. 우리 하느님, 우리들의 아버지, 어머니는 이미 우리가 하느님의 무상이고 하느님의 아들과 딸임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하면서 그분을 닮아가야 합니다. 우리들이 발견해야 하는 탈렌트, 또 개발해야 하는 탈렌트들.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 이성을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머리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제대로 생각하는 사고 능력을 개발한다면 우리들의 삶은 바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회개가 일어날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유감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이런 쓸데없는 말들. 아, 예수님, 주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저런 비판과 험담을 했습니다. 용서를 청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것은 과거로 버립시다. 험담하고 비판하고 판단했습니다. 악담을 했습니다. 어쩌면 그 사람이 이렇게 험담을 했던 그런 것들이 내가 용서를 청할 때내 이름은 그가 다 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 축복받은 사람이 되어서 누군가에 관해서 덕담만을 하는 사람이 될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에 관해서 험담하던 사람들도. 회개하고 나에게 덕담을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거룩한 미사를 봉헌하면서 용서를 청합시다. 그 동안 해왔던 모든 험담과 악담과 비판과 함부로 하는 판단들을 용서해주십사 청합시다. 그리고 특별히 이 거룩한 미사 중에 하느님을 저주하고 하느님의 이름으로 함부로 저주하는 모든 사람들을 용서해주십사 청합시다. 우리들에게 필요한 은총을 주십사 청합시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우리들의 인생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달라 은총을 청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께 열려 있어서 선을 제대로 판단하고 알아보고 합당한 기회에 이런 세난을 행할 수 있도록 해달라 청합시다 그래서 내가 긍정적인 사람 는 선을 보고 이 혀로 나쁜 일을 하지 않고 악담을 하지 않고 덕담을 하며 덕담을 실천하는 사람이 될수 있도록 해달라 청합시다 아멘